자, 안녕하세요. 생물도감입니다. 오늘은 조금 신선한 주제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소개해드릴 생각인데요. 자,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키워보셨거나 혹은 키우고 계신 민물고기 구피와 바다에 사는 물고기로 잘 알려진 이 니모를 한 어항에 키운다면 여러분들 믿어지시나요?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민물에 사는 이 구피와 바다에 사는 이 니모가 어떻게 한 어항에 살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는 이 구피는요, 사실 엄밀히 따지면 기수어에 속하는 종이에요. 자, 기수어가 뭐냐면 바로 바다와 강이 만나는 경계 지역, 즉 어느 정도 염분이 포함되어 있는 지역에 서식하는 어종을 말하는데요. 이 구피가 그 기수지역에 주로 서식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염분에는 적응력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구피와 니모가 함께 살 수 있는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. 자, 그렇다고 해서 이 구피를 바로 해수어항에 입수시키게 되면 강한 염도를 이기지 못하고 탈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 해수에 맞춰진 염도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데요. 자, 그래서 이 구피를 해수에 적응시키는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피를 해수 어항에 넣기 앞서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염도를 서서히 올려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이 니모들이 있는 어항이 염도가 1.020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구피들도 1.020 염도가 될 때까지 서서히 적응시켜 주셔야 합니다. 자, 우선 염도를 올리실 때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자, 이렇게 해수물을 조금씩 섞어줄 건데요. 자, 이렇게 소량씩만 섞어줘 가면서 저는 일주일 정도 걸쳐서 염도를 맞춰줄 생각입니다. 자, 구피들을 해수에 적응시키기 시작한 지 어느덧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요. 이제 니모가 살고 있는 어항의 염도와 거의 비슷하게 맞춰졌기 때문에 니모가 있는 곳으로 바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투입시키기에 앞서서 이 니모들이 의외로 공격성이 강한 어종이기 때문에 곧바로 합사했다가는 니모보다 몸집이 작은 이 구피들이 심하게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 격리통에다가 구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피들을 지금 니모가 있는 어항에 투입했는데요. 어느 정도 염도에 적응이 돼서 그런지 특별히 쇼크 반응이라든지 기타 스트레스 반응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
자, 그럼 구피들이 해수에 정말 잘 적응을 했는지 먹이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먹이를 주자마자 입질을 하고 있는데요. 먹이 먹는 것만 봐도 구피가 지금 해수 어항에 적응이 돼 있다는 것을 뜻하고 있어요. 자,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지금 구피와 니모가 한 어항에서 헤엄치면서 같이 먹이를 먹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격리통에 있는 구피들은 니모가 구피들에게 어느 정도 적응할 시간을 준 뒤에 며칠 정도 있다가 격리통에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구피가 지금 어느샌가 격리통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이 본 어항에 헤엄치고 있는데요. 자, 어디로 빠져나왔는지 지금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여기 보이시는 이 작은 구멍밖에 없거든요. 여기로 삐집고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바로 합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이렇게 구피와 니모가 합사가 완료되었는데요. 지금 민물에 사는 구피와 바다에 사는 니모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한 어항에 헤엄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이 본 어항에 합사한 상태로 먹이 반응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지금 구피들이 이 해수 어항 속에서도 먹이 반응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어요. 저도 사실 이 방법을 알고만 있었지 시도해 본 적은 처음인데, 자, 그래도 한 마리의 낙어도 없이 합사에 성공해서 굉장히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사실 이 구피를 해수에 적응시켰다고는 하지만 구피를 제대로 사육하실 분들은 꼭 담수에다가 사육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자, 물론 1년 이상 구피를 해수어항에 키우신 분도 제가 봤는데 전체적으로 구피들의 수명이 좀 줄어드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구피들은 제가 영상이 끝나면 다시 담수에 천천히 적응을 시켜서 담수 어항으로 이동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민물의 대표적인 열대어 구피와 바다에 사는 대표적인 열대어 니모를 한 어항에 합사하는 방법과 합사한 모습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. 저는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새로운 생물들과 더 신기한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